와, 베인이 뭔데 top에 있냐? 못 찾아서 당황스러웠네.
저건 뭐야?
아, 사일러스,
Top 베인, 아니 mid 베인이야?
네,
잠깐만, 담배 좀.
어,
사일러스 씨씨 있음?
어 있지.
W, 아, E, E 맞추면은 한 번 더 날아오는데 그때
이 있으면은 그거 어 글로 가지 너한테. 노틸 그랩 같은 느낌?
이제
회복 들어도 되겠다.
그리고 W도 달라붙는 거고 E도 달라붙는 거고 좀 짜증날 수도 있어. 궁 뺏기면 웃기긴 하겠다. Q, Q 쓰면 은신될 거 아니야, 사일러스.
맞아요. Q 쓰면은 그 자생대기 시간도 오십 퍼센트 감소하던데.
어, 어. 사일러스 궁 쓰고 Q 쓴 다음에 갑자기 베인처럼 은신해가지고 막 E 스킬 쓰고 가가지고.
오케이, 내가 왔다.
아, 왔어? 들어 다시 가.
오케이, 빠이빠이.
아, 제 앞살이 같으면.
아, 상대 정글 개 털어야겠다. 오늘 지환이 형 계속 미러전 하시네.
어떻게 나를 개쓴데? 우리 베인은 뭐야? 라인이 어디야?
미드.
오호호.
저 어차피 사일러스라 라인전은 이길 것 같아.
대단한데, 우리 팀? 아주 좋은 팀들이야.
저거 사일러스가 그건가? 뚜벅인가?
뭐야, 텔 들었네, 십일은.
힐이 없다고?
나 호텔 될걸.
아니, 힐이, 힐이 훨 좋긴 한데 굳이 이걸 들 필요가 있나?
어, 어,
몰라, 죽으면 빨리 오겠다.
어이, 점화도 없네?
아?
이거 우리 한타는 그냥 이긴.
점화도 없네.
거기 점화도 없네?
근데 이거 이니시를 내가 걸거나 파이크 그랩 하고서 그거밖에.
어, 그냥 우리 들어오는 것만 막으면 돼.
아, 여기 들어가 있어, 들어와 있어.
쟤네가 어차피 이니시 거는 챔피언들밖에 없잖아.
여기, 여기 와드 박는 거 지울 수 있어. 들어와 있어야 돼.
들어오는 거 그냥 내가 E 치고 내 치면 돼.
어, 어.
공 치면 돼.
저는 한 대만 치면 되는데 님은 두 대 쳐야 되니까 님만 들어가 있으면 돼요.
어딜요? 아,
이거 와드 안 박아주나?
생성되었습니다.
이십 초에 받고 바로, 바로 일로 갈게.
이거 저 이거 먹고 이거 이거 이렇게 가거든. 좀
아, 오케이, 오케이.
미드님이 와드 해주실 거야.
이따가 콜 할게요.
top은 이 렙 갱 가능성이 있으니 미드님이 일 분 이십 초에 와드 해주실 거야.
어, 아씨. <laughs> 안 할 줄 알았는데.
네.
<laughs> 아니, 지나가길래.
아, 마음이 통했다 정도? 오케이.
오케이.
한 대만 맞아주세요.
아, 근데 너무 나.
아, 두 대 맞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두 대 맞았는데 삼백 이상 남기고 갔어. <laughs>
아, 리신이 갱 많이 오겠지?
아프지?
와드가 없어서 박을 수가 없다. 너무 슬프다.
이거 올라갈게요. 저.
레벨이 더블유징이네.
걱정걸 뭐야? 아, 니달리구나.
빰빰빰.
니달리 여기?
나이스.
이거 상대 블루 못 먹었다. 아, 먹었네?
아, 못 먹었어.
아이고, 리달리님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레오나 있어요.
가는 중. 빠짐.
플래시 빠졌다. 아이고, 니달리님 망하셨어요. 뭐야, top, top 이기는데? <laughs>
<clears throat>
그러니까 왜 해보지도 않고 뭘 하냐고.
아, 뭐라 안 했다고요?
왜 이렇게 이를 쓰는 거야?
이거 레드 먹고 바로 top, 아, 미드 조심. 아마 늑대 먹고서, 늑대 먹고 계속 먹었어. 근데 저 지금 레드 타이밍. Top 조심.
음,
Top 지금 너무 밀려있다.
나 집 갈 거임. 사백 원짜리 서포트 사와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레이스 먹고 미드 한번 보자.
할만해, 할만해.
Mid no spell, 아니, 뭐야, 플래시.
뭐야?
할 수 있어! 나이스. 어?
아, 좀 아쉽다. 이거 그랩을 저쪽에다 써야 되는데. 까비. 아픈데?
들어오네.
어, 잠깐만, 잠깐만. 나이스.
와든가 보다.
그니까. 왜 갑자기 이렇게 빼냐?
근데 십일을 텔이야, 근데. <laughs> 바로, 바로 합류할 듯.
그러니까요. 허벌.
빼, 빼.
어서 될 것 같은데? 안
안 되겠다, 이거. 집 가야지.
어, 대박.
집 가야 돼, 이거.
강아지 다 먹었다.
아, 이 맞으려고 그랬는데. 가지 마, 가지 말아봐요.
어차피,
자,
이거 늑대 먹고 있어요. Bottom 조심.
응, 나 그래서 뺐어, 그냥.
가는, bottom 하는 중. 얘네 스펠 좀.
시비르 아무것도 텔 빠졌고. <laughs> 그 다음에 그 레오나 풀이랑 탈진 다 빠졌어.
가자, 가자, 가자.
레오나 풀 탈진 다 빠졌어. 레오나. 레오나 레, 풀 탈진.
니달리 어디야?
기다려 bottom.
이거 때려?
니달리.
수비로 봐야 돼요, 레오나.
아니 아니 아니. 왜 왜 아니 아니 왜 아무도 안 봐줘? <laughs> 아니 <laughs> 같이 빼면 어떡해.
mana가 없는데.
그게 아니라 평타 같이 쳐주면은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건데.
까비.
<laughs> 아, 울고 싶다. 이거 미포 특성을 모르는 사람 있다고 이런 거야. 그냥 번갈아 가면서 계속 때리면 내가 충분히 그냥 다 잡는 건데. 좀만 더 맞아주지. 아깝다. 내가 너무 다 맞았다.
알겠어.
아, 라인 클리어 극혐이야.
아, 아깝다 이거.
사일러스 롭스타일.
그냥 살릴게 나 이거 bottom.
이거 그냥 bottom 저 안 갈게요.
나를 육렙이다.
음, 그게 나을 것 같아.
와드, 와드만 하고.
지금 와도 의미가 없다 별로.
미, 아, top 조심. 반응 좋았다. 그냥 쭉 빼면 될 것 같아. 배려. 나이스. 아, 까비.
네, 여기 가죠.
아깝다.
이거 상대 블루 들어가야 돼요.
레오나님, 아니 레오나님, 미포님 가자고 했으니까.
<clears throat>
뭐야?
뭐 바로 반응하네? 이거 여기 여기 사일러스.
나보러 오는 건가?
종종종종종종종. 이거 다이브인데 나?
제 공.
이거 <laughs>
이거 그냥 복 가주세요. 제가 그냥 다 터뜨릴게요.
아,
위에 더 다 터뜨릴게요.
이거 그냥 보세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무빙 다니면 안 돼.
아까 방금까지 받아먹은 라인이라.
이거 나 손에 너무 많은데?
이거 베인 블루 필요해요?
아니, 다 먹어.
아, 달달해. 블루 먹고 육 렙이고 미드 한번 뛸게요.
top을 와, top.
아, 씨에스 차이 너무 많이 난다.
이거 top 빨간스만 뽑고서는 갈게요. 나를 원콤 절대 안 나.
그냥 와.
음. 니달리 안 보인다.
어, 잠깐만.
니달리 bottom.
아, 탈진 잠깐만. 아, 그거 땡기면 안 되는데.
백피는 중.
나이스!
다 잡아, 다 잡아, 이거. 다 잡아.
나 나를 살짝 가능?
되냐? 되냐? 되냐?
나 일부러 궁 늦게 쓴 건데.
안돼 안돼. 까비 까비.
그만 때리세요, 아저씨.
<clears throat> 까비 까비 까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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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할 뻔.
천천히 해요.
어, 집 갔다 와야겠다. 니달리 탑으로 뛰겠다.
어, 오라 그래, 오라 그래.
그래서 수확 많이 먹었다 방금.
나 이렇게 그냥 궁 없이 받는 템이라서.
아래쪽을 뚫고 가야 돼.
여기 지워져요, 와드.
뭐, 둘, 셋. 오케이. 나쁘지 않았다. 어시만 먹었지만 어, 나쁘지 않았어.
잘했다, 잘했다. 나 궁 일 분 이십 초. 일 분 십 초.
레오나
레오나 올라가요.
레오나 top mid 조심, mid 조심.
아, 이거, 바위게 먹, 이것 좀 줘.
와드 저 집탐.
<clears throat>
탄미야, 탄미야. 안 보여.
미드 top이야.
맞다.
바텀 놈이야.
레드 먹고 탑
뭐야, 얘네.
잠깐만, 사일러스 저거 물몸 아니야?
제 스펠 점화 점화 있어서 고마워.
물몸인데 그거 피흡이 좋아가지고.
이십 초인데. 더 싸우지 말지, 더 싸우지 말지.
궁 두 개 다 뺐어요.
아, 아, 한두만 빼봐, 한두만 빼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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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두 빼봐.
와!
아니, 왜, 왜?
와, 미쳤다.
빼라.
끌어가지고 욕심났어. <laughs>
한 턴만 빼라.
아, 근데 니달리 자주 오네, 방문을.
플래시였어요 레오나.
올 거야?
일단 그거 뭐지? 십일을 노플?
내 쪽으로 빼야 돼, 여기. 피, 피 좀 달고, 피 좀 달고 나한테 와.
어?
아 뭐야.
음,
알지?
가고 있긴 해.
가면 돼. 한번 믿어볼게요. 그거 다 잡으면.
나이스.
어이구, 선생님. 마나가 없으시네요.
아, 카스미 미드야?
보세요.
평탄 줄 알고 그냥 치고 있다가 핑이었네.
레드, 레드래. 욕 먹고 와요.
아, 맞아. <laughs> 십일을 그거였지. <laughs> 테리였지.
설마 여기 와도?
미드 미야. <clears throat>
타워 나가요. 저 이거 어그로만 끌어주세요. 용 먹어야 돼요.
어그로 끌고 싶은데 <laughs> 집탐인데?
타워 나가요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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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수 없지 이거 지금.
니달리 top이다 이거.
못 지켜 이거.
집 갔다! 와! 와!
bottom 찔러줄게요.
와! 나 집 갔다.
이거 bottom 찔, 뭐야.
top, top 본 사람.
이거 bottom bottom 그냥 나가요.
아, 안 됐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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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야돼, 빼야돼. 뺄 수 있나?
와, 심장 아파. top 니달리.
타워가 저기 박혀있네.
저 이거, 저 이거 안 돼요. 안 돼, 안 돼. 궁 쓰지 마, 이거. 레오나 궁.
와, top 이걸 뺐다. 진짜 대박.
일단 용 챙겼으니까. 어, 이거. 강호 형 이거 볼래요?
응.
야, top도 나갈 것 같은데?
안 돼요, 이 양반아. 어?
아,
아.
아비.
아.
아, 나 근데, 아, 슬로 안 걸렸으면,
아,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됐어. 어, 그렇게 했으면 안 됐어. 레오나 레드, 없- 아, 뭐야. 니달리 레드 없는데? 오케이. 아이고, 레드 감사합니다.
아, 내 플래시지.
옷이 top 오실?
니달리 여기 있는데? 어, 니달리 top이다.
니달리 나한테 있는데? 근데 뒤지기도 못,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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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다이브, 아이고.
아니야, 오라 그래, 오라 그래. 괜찮아, 괜찮아. 나 배리어 있어.
나 집 갔다 와야 돼가지고.
어, 괜찮아, 괜찮아. top 버티고 있으면 돼. 나 착취라서 그냥 피업 개쩔거든? 거기 막아줘.
언제나 믿는 거, 언제나 믿는 중.
멍치지 마. 너는 초반에 탑스락 하려고 졸라 뭐라 했어.
가는 중.
미안하. 그냥 top을 원컴 시키는 게 낫겠지?
아니야, top 니달리 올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clears throat> 사일러스 bottom?
나를 육 렙이고 하고 있어요.
아, 이거 피 조금 안 된다.
니들 이거 니달리 조심하고. 이거.
나이스.
나이스!
우리 원딜은
상대 정글 차이.
top 올 거야?
베인이다.
top 올 거야? <laughs> 어디 메이야?
<laughs> 그치.
우리 원딜은
미,
몰라.
베인이다.
미, 미포 그거 거의 poking이지. 그냥 궁으로 한번 녹여주는 게 그거지.
아, 미드리프해.
누커지, 누커.
top
미드미포지 거의.
아, 미드미포 미드미포 왜 하셨어요?
올 거냐고, top 올 거냐고, top 와야 된다고.
아.
여러분? 여러분?
아, 미드미포가 개쩔지.
top 올 거야?
나중에 한타 때 봐봐.
어허.
다 녹여줌.
밑에 봐줘, 밑에 봐줘.
아, 이거 안 되는데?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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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사이 노플.
뭔지 모르겠는데 살았다.
내 궁 썼잖아.
사일러스 안 보여?
이게, 이게 레오나, 레오나.
이거 help 궁 써줘.
아니야, 해. 가.
안 돼.
궁 썼다니까.
뛰어. 아, 레오나가 진짜 너무 사기야. 추가 데미지가 개봐요.
리신이 무리는 아니고?
아, 아니야, 이거.
<laughs>
와우. 좀 밀어야 돼, 이거.
나 궁 아직.
미드 레오나 간다, 이거. 궁, 레오나 궁 있음?
십일조 노플.
top도 봐줘. 얘 왜 상고프야?
거기 거기 두 명 감.
<clears throat> 빠는 중.
top 봐줘야 돼.
빠는 중.
돼요?
아, 이거는 챙기고 가야 돼요.
아니?
어, 못 잡아.
들켰다.
미드 갈게. 뭐야, 바이게 뭐야.
여기 니달리. 엥? 어, 엥?
어?
엥? 이건 또 뭐야?
어, 달달한데?
아비다.
위치 변환기?
저 맞았으면
<laughs> 어, 원래 원래 니달리가 레오나로 바뀌는 거임 원래.
<clears throat>
아, 이거 원래 그거 뭐야.
일단 굴렸어.
예, 먹어요.
냄새가 깔린다.
니달리 냄새가 나는구만.
그래서 그런.
니달리 늑대 쪽 여기.
어. 야, 용 챙겨도 될 듯? top 밀고 있을게.
용 이십 초.
응, 용 좀 와드하고 용 챙겨. 야, 와드.
어, 이거 bottom 가는데 밀어봐, 밀어봐.
어, 궁 뺏었네.
이거 잡자. 아이고.
아이고, 오셨어요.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딸피, 그거 잡으려고 나.
어, 저기 여기 있다.
욕먹음.
저 와드가 없어요?
노상관, 노상.
top 누가 이 킬이나 줬냐? 뭐냐?
네가 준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뭔 소리야, 나 일 데스인데 니달리한테 죽었고.
일 킬 내가 좀. 일 킬 내가 좀.
그래?
어, 밀, 밀리면은 아마도 뒤에서 니달리 창 날릴 거거든?
안 날라와.
바텀인데?
뭐 안 날라오나. bottom인데?
니달리 bottom인데?
상대 정글 제껴야지.
삼밀자, 리신아.
이거 미드 알아서 해보세요.
이걸 꽁을 쓴다고?
<laughs>
그냥 점프 때문에. 이거, 이거 천천히.
그냥 들어와.
안 돼, 안 돼, 이거. 오케이, 온다, 이제.
아니, 그냥 들어오라고. 아, 아니, <laughs> 니가 이상한 거야.
이렇게 된다니까. 근데 아니, 그러니까, 뚜까 맞을 때 저한테 와야 제가 죽일 수 있어요.
아니, 그냥 들어오면 된다니까?
어, 미드 텔, 가는 중.
아, 어, 이거 타겟팅
이거 베인만 살려봐.
하는 중. 아니, 이거
베인 살렸는데 나 붙여서 살지 않을까?
와, 이거.
죽었어?
형이야, 미포라고, 어? 에이피 미포라고.
아이고, 야.
<laughs> 이게 바로 미드 미포지.
와, 이거 궁각 쩔었는데.
이게, 이게 다 소라카야. 베인 살린다. 일 점 이 초마다 삼백 힐 받고 싶은 사람. <laughs> 일 드립니다. 삼백일. 거기 저 피해 방금 나오거든.
어, 뭐야? <laughs> 뭐 본 거냐? 야, 원딜 베인 먹어, 빨리, 원딜. <laughs> 야, 야, 블루 내가 먹으면 되냐? <laughs>
블루.
될까요? 빼야 됨.
뭐야.
어, 나까지 줄 뻔했네. 와, 씨.
<laughs> 레오나 혼자밖에 없었을 텐데, 방금. 그냥 죽 꽂아버리네.
아, 나도 이거. 오래, 오래 이기니까 혼자는 거. 미드 제껴. 삼십 초.
네, 레전더리.
미드 밀 거 없으면 bottom으로 와.
에이쿠.
나이스.
아니, 우리 베인 뭐야? 혼자 다해.
이제 맞죠?
원딜이잖아.
저 제껴.
아, 원딜이지 참.
원딜이잖아.
원딜이잖아. 어.
지환이 키보드 부수겠다. 소라카한테 개빡쳐서.
아, 베인까지 살리는 그런 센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말해 뭐해.
십일호 성대관 입금해 드렸습니다.
나, 나도 칭찬해줘.
좋지, 좋아.
아, 역시, 역시 소라카 말해 뭐해.
<laughs>
아, 이거 소라카 밴해야겠네.
아, 그건 아니야.
왜?
아, <laughs>
<laughs> 그건 아니야.
다 맞추고.
오픈밴 안 하고 저거로 만나도 되는데. 그러면아.
<clears throat>
어때?
물 오나? 물로 오나? 물로 오나? 무나 무나 무나?
야, 왜 나야?
이거 보여주나 이거?
나 mana가 없어. <laughs>
공십 초, 공십 초.
아까운데? 야, 우리 베인 살려, 베인 살려, 씨.
베인 살릴 수 있어.
난 이게?
보여주나? 우리 미드 라이너 보여주나?
<laughs> 우리 미드라이너래.
아, 아, 존나 세.
미드 라이너.
야, 이거 어디가, 이 자식아!
아,
아!
어.
아! 어, 야, 뭐야!
아,
<laughs> 야, 이거 뭐야! <laughs> 어디서 나왔어?
아,
캐릭터가 디테일하다 디테일.
야, 씨. 와, 소름 돋았다. 십일 디테일 소름이네.
아, 탑 십일 회였네.
아, 이거 궁을 나르한테도.
아, 누구 돈 좀 빌려주세요.
얼마, 얼마.
빌려줘.
말만 해.
<laughs> 육십육 원.
저 육십육 원 있는데.
오, 딱 되는데?
<laughs>
아, 워모그 뽑고 싶어.
이거 레드 먹고 블루 먹고. 아, 그냥 제가 다 먹을게요.
아, 생각해보니까 나 현상금 얼마였냐?
제가 다
천 원 아니었냐?
나 블루 그거 놔주면 안 돼?
그래서 내가
이포 현상금 구백오십 원.
Oh my.
씨에스만 보고 가지고 구백오십 원이야.
<laughs>
미쳤네. 씨에스 오지게 먹었어.
블루 먹고 워모그 뽑고 간다. 근데 나 워모그 활성화는 안 될걸?
이거 용 좀, 용 좀 먹어줘요. 용 좀 먹어. 아, 이거 내 거요.
혹시 지나가시던 미드 미포님 <laughs> 좀 쳐주실 수?
아,
아, 블루 나 먹으라고? 오케이. 아, 또 소라카가 leash해줄 줄 몰랐네.
아니, 아니,
봐줘, 봐줘. 아니, 봐줘.
봐달래.
맛있다.
여기다.
워모그 이거 활성화 안 될 텐데 레벨업 해야 될 텐데.
아이고, 카성새님 안녕하세요.
그러네.
아이고, 카성새님 안녕하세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제발 살려줘.
<laughs> 아, 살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것까지 맞았으면 레전드. 알아서 하세요.
<laughs> 알아서 하래요, 쌤, 아세요.
알아서 하세요.
오, 잘해, 잘해.
하세요.
빠져봐, 내가 힐해줄게.
빨리 들어와. 빨리, 빨리, 빨리 힐 들어와.
졸라 잘해.
빨리 힐 들어와. 바로 앞에 있잖아. 바로 앞에 있잖아.
아.
어, 끝났어.
베인 어디 갔어?
베인 개못해.
끝이었어.
베인 개못해.
아니, 깜짝으로 아,
어, 베인 개 잘했거든?
아, 베인 뭐 리신이 키웠지. 말해 뭐해. 아, 왜? 왜 부정?
왜 저러는 거야, 또.
아, 죄송해요.